안녕하세요, 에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엑소 인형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, 일단 이거는 어제 온 거예요. 근데 어제 언니가 빨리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뒤늦게 찍고요. 일단 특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원형동물송 이렇게 이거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짱 귀엽죠? 원래 10장인데 이분께서 3장을 쓰셨다고 하셔서 7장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인형은 첸끼이고요. 첸끼 진짜 진짜 어렵게 구해지는 거 아시나요? 진짜 이게 아예 안 구해지거든요. 양도도 많이 없고 진짜 이게 완전 원가보다 비싸게 제시받아가지고 팔리고 막 그러는데, 이게 진짜 제가 민구리 있죠? 그거를 튜브 빼고 그냥 일반 민구리랑 제가 교환을 했고요. 민구리 2차 하신다고 해서 그냥 그때 2차 때 입금하려고, 제가 첸끼를 진짜 예전부터 너무 갖고 싶었던 거라서 그분께서 먼저 연락을 주셔서 그 기회를 놓칠 수 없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했고요. 인형 보여드릴게요. 인형 자체가 너무 커가지고 높이고 높여도 안 돼서 <laughs> 일단 이렇게 얘 얼굴은 이렇게 종대 표정으로 됐고요. 얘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안고 자면은 되게 좋고 이 귀가 이렇게 있거든요. 전체적인 모양이 이렇게 토끼 모양이고요. 이게 진짜 여기다가 얼굴을 끼우고 폰을 만지면은 <laughs> 진짜 편하고, 여기다가 팔 끼워놔가지고 이렇게 댕기면, 이렇게 돌아댕기면 진짜 완전 편하거든요. 진짜 이게 안고 자기 너무 좋고 뵐 수는 없죠. 진짜 너무 편해요. 딱 크니까 아무래도 크기가 크다 보니까 제가 아무래도 인형이다 보니까 그냥 잘 때 꼭 껴안고 잘 수 있는 그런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받았어요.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2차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평생 못 구하겠구나 하면서 그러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받게 됐고요. 진짜 너무 좋아. 이게 진짜 이걸 진짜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안게 해드리고 싶은데 진짜 그럴 수 없는 게 참 아쉽네요. 진짜 이거 안고 있으면 진짜 너무 편해가지고 진짜 좋거든요. 이게 챙기가. 이 챙기가 진짜 새우로만 교환을 하더라고요. 새우를 제가 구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평생 못 구하겠구나 했는데 이제 드디어 진짜 어제 이거 받는다고 이렇게 집 와서 바로 막 집어 뜯고 막 그래서 딱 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있고요.
너무 좋아. 이렇게 완전 팡팡해. 얘는 인사도 못할 것 같아요. 이렇게밖에 없기 때문에 딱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볼까? 이렇게 돼 있어요. 아시겠죠? 완전 크고 빵빵하고, 잠시만요. 일반 20cm 인형인 쿨쿨이를 이렇게 옆에 두면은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고, 그리고 이 조그만한 애 체니덕 이렇게 가까이 딱 두면은 크기가 거대하죠, 완전. 진짜 크고, 제가 이번에는 조그마한 것들 그냥 다 양도하고 이제 큰 것들만 이렇게 껴안고 살까 생각 중이어서 좀 인형을 요새 양도를 하고 있고, 그래서 큰 인형 또 하나 있거든요. 백현 인형. 그 인형도 하나 양도 받았는데 그거는 오면은 후기 찍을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첸끼 후기였고요. 진짜 내가 이걸 손에 넣고 이걸 후기를 찍는다니 너무 놀라워. 이렇게 해가지고 첸끼 후기였습니다. 이상 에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얘 어떻게 인사하지? 이걸로 할까? 안녕. 안녕.